トゥディオ京都夜ハイライトキヨミズそれでは何かキヨミズ寺ってどうして有名ですかあの三大 徳川商工の家光が創建したとですね柱が百三十九本の柱、グリ一本使ってなくてねえ、グリ使ってなくて清見の舞台があって下まで約十二メートルの高さからね清見の舞台から飛び降りるとかそういう音ったとだ。ったあ、そうですか清見の舞台から飛び降りるっていうのをねいわゆる思い切ってねやるということね行動を起こすということ流れになる

역시, 유명 관광지라 사람들이 많죠. ですね見かけたんですけど抹茶となんか緑茶ですね。うん。あの二つともなんか同じじゃなくて違うの別の種類ですか。すかあそうですか。どんな、ね、ところで抹茶っていうのは、はい、お茶の葉っぱを石臼で引いて粉末にしてある。あ粉末にしてありますか。うんうん、はい、はい、で普通の緑茶っていうあるのはあのお茶の葉っぱとか。

새김이요? 기요미즈 자카에는 교토의 명물이 가득했는데요. 마차를 만들 수 있는 식품이에 마차 음료수예요. 오 마차의 종류가 정말 많네요 여기에는 마차 망도 있어요 마차 망 짜잔 우와 피디님 감사합니다 응, 응. 오 마차 마차 그거요 드디어 먹고 싶었던 걸 찾았습니다 타피오카 마차 라떼 이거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아, 그러면 먹으러 가볼까요? <laughs> 너무 좋아 <좋아하시는데요>. 지금 <laughs> 마차 맛은 전부 다 제가 섭렵하려고 합니다. <laughs> 꼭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마차 라떼. <laughs> 아 근데 피 d 님 더 시켜도 되나요? 아, 왜요? 지금 마차 티라미슈가 있어서 티라미인데 마차로도 있어요 이거 하나만 조기호 피디님 대단하십니다 맞차 마차, <laughs> 마차 티라미슨도 부탁드니다 뭐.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이게 타피오카가 들어간 마차 음료고요 마차로 만들어진 티라미스입니다 꼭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마차 라떼 입안 가득 퍼지는 마차의 우아한 향. 음. 맛있어요. 오. 음. 엄청 부드럽구나. 어 이거 입으로 들어갑니다. 음. 말문이 막히는 이맛. 진짜 행복한 하루입니다. 하루의 마차 사랑은 앞으로도 여러분도 교토에 오시면 꼭 확인해보세요. 어, 아까 그 선배도 있고요. 마차 아이스크림도 있고 마차 떡도 있어요. 마차 젤리. <laughs> 이거 완전 마차 종합 선물 세트인데요. 오늘의 하루를 담았네요, 여기. 네. 하루를 담았어요. 와, 마인데 <laughs> 네, 뭐, 오늘의 웬, 하루. 왠지 그럼 이 음. 파르페가... 하루살이 같은 느낌이. 하루살이가 됐나요? <laughs> 어? 이건 아닌데. <laughs> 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네. 디저트니까 많이 드세요. 네. <laughs> 저기요, 피디님. 죄송합니다. 미데라에 도착! 짜잔! 기요미즈데라는 말 자체가 맑은 물이라는 뜻인데요. 안에는 세 가지 샘물이 있는데 각각 지혜, 연애, 건강을 상징한다고 해요. 두 가지까지는 마셔도 좋지만 세 가지를 다 마시면 오히려 화를 입는다고 하니까 여러분 꼭 명심하세요. 기모노랑 딱 어울리는 건물이에요. 여기저기 기모노를 입은 젊은 사람들이 많았는데요. 인터뷰를 해 보았습니다. 아, 스코시 なんかお話できますか?私たち韓国から参りまして今日なんかいろんなところを回りながら、あの京都なんかえっと旅行しているんですけど、お二方ではい.あの、どんな関係ですか? 아. 恋人。恋人です。はい<あ> <laughs>。いいですね。<laughs> なんかここって初めてあのいらしたんですか。いや。何回か、四回目ぐらいですね。四回目。はい、ええー、そうですか。ええー、そっか。これ、あの何しに来たりするんですか、ここには。お参りとか。あ、お参り。はい、おみくじ引いたりとか。おみくじ引いたり、そうですね。すねあと何しに行くつもりですか、これからは。そうですね。うん もう少し遊んでそれで夜に全く来ようかなと思って夜の風景は違いますかそうですね、夜の清水寺すごい綺麗なんで綺麗ですかはい。何が綺麗ですかライトアップされててそっか、ライトアッされるんだはい、清水の本堂中から見る清水寺がすごい綺麗なんで綺麗ですかはいええ、ー、眩しいあそっかそっかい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気持ち 도 시내가 한 눈에 다 보여요. 와, 정말 아름다운 도시네요. 어때요? 교토를 대표하는 관광지답죠? 뭔가 건물들이 전부 비슷한 높이라서 보니까 굉장히 높은 건물은 또못 찍게 되어 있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인지 전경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와, 예쁘다 저쪽이 본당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표를 사서 들어가야 한대요. 아쉽지만 저 안은 찍을 수가 없겠네요. 여기까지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아쉽게도 2020년까지 본당 지붕 보수공사를 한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기요미제대라는 볼거리로 가득하니까 교토에 오시면 꼭 한번 방문해 보세요. 무엇을 그리 생각만 하는 거니 이젠 더 이상 숨을 때도 없잖아 모든 게널 향해 말해 춘 음. 여기가 산낸우우라는 곳인데요. 넘어지면 3년 안에 죽는다는 이런 무서운 소문이 있다고 하는데요. 호리병박을 사면 다행히 죽지 않는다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아직도 호리병박을 파는 곳이 있을 정도라고 하네요. 저는 넘어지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하는데 저는 밥을 언제 먹나요? 피디님! 피디님! 뭐 하세요? <laughs> 이거 차 소모라고 되어있어요 마취 마시는 것 같은데 초록빛이에요 저희가 한번 더 들어가 <laughs> 들어가 볼까요? PD님 네. 네 저는 또 보는 걸로 만족하겠습니다. 하루 시도까지 맛있는 거를 추천해 주시는 거 하나 더 먹을게요. 아아 아. 어때요? 아, 맞아요 이번 여행에서 음. 저희 촬영하면서 네. 일본의 맛은 보는 맛도 있다고 하셨어요. 뭔가 보는 맛이 좀더 중요할 정도로. 음. 확실히 뭐 디저트 많이 먹었으니까. 네. 이 정도요. 자, 그러면 추천 한번 받아볼까요? 네. 메뉴는. 아, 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요니 니신 소바. 교토의 세 네이브 쌤이서. 네, 오, 네, 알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안녕바시라고 네, 쌤바라고 해서 교토에서 유명한 명물이라고 하는데요. 음. 꼭 먹어봐야겠네요. 정말 이렇게 식사를 해서 어떡해요, 오늘? 그래도, 어, 제가 셀수 <laughs> 없는 걸 아주 <laughs> 디저트랑 디저트는 마차랑 마차는 다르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런가? 사실 배가 부르긴 해요. 아, <laughs> 야, 여러분, 교토에 오시면 마찰을 조심하십시오. <웃음> <웃음> 잘 먹겠습니다. 제가 <자>, 먹을게요. 이따다끼 <laughs> 맛. 이거를 아, 네. 이거를 이렇게 가지고 야, 보세요. 80년 깊이가 있는 고마입니다. <laughs> 야, 게 이게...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럽지 않네, 진짜? 와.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면만. 네, 면만. 면만? 와, 색깔 좀 보십시오. 와, 초록, 너, 초록. 네. 아, 스파이더맨이 이걸 먹으면 이렇게 할것 같아요. 초록, 초록. 초록. <laughs> 어? 아, 아재 개그. 여러분, 죄송합니다. 면은. 보통. 우동보다는 얇아요. 소바면이죠? 음, 음, 음 이거 솔직하게 <laughs> 한국 입맛에또안 맞는 것 같아. 요 약간 청어의 향이 너무 강해. 요아네 맛이 뭐? 아 맛있겠다. 근데 뭔가 PD님 먹는 모습만 봐도 배가 부르네요. 길고 길었던 하루의 해가 조금씩 기울어가고 왠지 아쉬운 마음에 교토 중심가를 들렸습니다. 정말 심장이 바운스, 바운스 두근두근 미로처럼 숨겨진 장소가 많은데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네요. 어디부터 가야 하나? 역시 하루의 선택은 <laughs> 드디어 니시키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맛있는 것들로 가득하다고 하는데 같이 한번 가 보실까요? 따라오세요. 교토의 부엌이라 불리는 니시키 시장은 무려 400년의 역사를 가진 전통 시장인데요. 평소 한국에서 볼수 없었던 다양한 종류의 산해진미로 가득했습니다. 여러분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르신가요? 아니라고요? 그래서 하루가 밸랑해, 냠냠 맛있게 먹었습니다. 있어, 건네 <laughs> 오늘은 왠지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픈데요. 맛있 시작. 물어보면 도 많이 먹었는데. 좀 <laughs> 약간 밥이 좀 먹고 싶어졌는데. 혹시 오늘 이 관심만 먹고 생각나요? 그렇죠. 오늘 식사 한 끼도 못 하셨죠. 네. 그렇죠. 네, 밥 때는 따로. <laughs> 그럼요. 그래서, 네. 어, 저녁 미션을 준비했 주세요. 아, 미션이네요. 마지막으로. 저녁 미션은 뭔가요? 중에 네. 한 사람이란 네. 되면 그 사람과 밥을 먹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드디어 하루는 밥을 먹는 건가요? <laughs> 저녁 시간이라. 네. 네 지금 못 오는 것 같은데. 빨리 해야겠네요. 네. <laughs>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가자, 가자, 이팅 하루 씨왜 이렇게 골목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이곳에 계신 분들이 현지인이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아 골목으로 찾아왔습니다. 죄송 아, 약속이... 죄송합니다. 아, 네, ちょっとお約束ありますか。そうですね。あ、そうですか。<laughs> すみません。申し訳ない,ですいやー、失敗。はいあ。少しお話伺っても大丈夫ですか。あ、見ついてます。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少しお話伺っても大丈夫ですか。はい、今の。はちょっと今僕も出勤なんで一回。あ、そうですか。失 <laughs>

오늘 왠지 저녁 식사도 아... 제가 먹을 것 같은데요? 그럴 것 같은 느낌입니다 자신감이 <laughs> <잘신됨이> 없으요 <놀람> <놀람> <놀람>

どうなんでしょうね市場通り行ったらいっぱいありますけどねあっちそうですねかおすすめできるお店とか何料理ですかうん、何でも考えなくてシクタね。インドカレー美味しいカレーそれ好きなんですけどカレーがおいしいここをまっすぐ行って突き当たり右曲がると二三分ぐらい歩いたらありあります、左手に あ、あ左手にありますちなみにですね、今はですね、うん、あの、ミッションのミッション中なんで、そのお店に一緒に行ってもらえる方を探していたんですけど、はいはい、もしかして5時間大丈夫でしたら、一緒に行ってい、いろいろ話しながらと、大丈夫ですか

育てたんですか京都市内ではあいんですけどあっている富<士>あの抹茶とかであ抹茶有名ですか<の>私ですね撮影中でなんかいろいろ食べましたけど全部抹茶のものだったんですすっごく食べました <laughs> で今回はなんか別の味にしたいなと思ったら、はい、カレーをすなんか。 お勧めしてくださってですねあ,<ー>あ、本当に良かったなと思ってます <laughs>、えー、あ、ここですかあここです,ここですあ、はい、じゃあ入りますね おすすめのメニューとかありますか？えこの辺来た時は二千、はい、円ぐらいのやつでなんか夜のコース。あコースですか？この中パンパンというかなんが食べ放題なんですよ。あそうですか。あそれいいですね。このコースです。あ,あこのコースになるとなんが食べ放題になるということですか？どれも食べ放題なんだと思うんですけど。えそうですか？いやいいですね。じゃあ何になさいますか？ 前と一緒かな。一緒で一緒で,ですか。はい、はい。じゃあ、はい、おすすめしてくださったものに注文しますね。といえばですね。あの学生ですか。いや、社会人二年目です。社会人二年目。はい、全然そうには見えなくてですね。学生,学生に見えました。えー、もう大学を卒業してるんですね。どうぞ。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ちなみにですね、うん、何されてるんですかなんかお仕事の方は。公務員ですね。公務員ですか仕事はうまくいってますか仕事はね、大変ですね。<laughs> そうですか。何が一番大変ですかあの今年災害が多かったんで。あ、そうですね。被害多かったんですね。なんか台風の被害とか。そうですね。うん、6月から地震が起きて。そうです地震

どうぞお代わりも大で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どうぞどうぞ熱,熱をつけてくださいレディースティナの野菜カレーとほうれん草チキンカレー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フォー,ークスピンが入ってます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野菜だから人参入ってます、うん、へぇすごい大きさで <laughs> 美味しいですね。普通は私人参食べられないんですけど。まあ、この中の人気は美味しいです、えー。これも人参ですけどね。<ん><何>人参ですよね。にんじんジュースです。あ、そっか。ん、知らなかった。大丈夫ですか。大丈夫ですね。うん、うん。大丈夫そうです。人参好きそうです。私。多分。 それはよか。った <laughs>、うん、私はですね、<laughs> ここに来て感想見だが大きいと言うとあはい、はい、それ学びました。他にですね、弁とかありますか？面白い便とか、使えばいい便とか。おいでやすとか、京都で来て。おいでやす。えー、うん、どういう意味ですか？いらっしゃい。よく来てくれましたねたい,いらっしゃいますよ、ね。 ようこそですね今日の日本の方に行くと、はい、そういう舞妓さんとかがおいでやすいそっかおいでやすい本当におしいですねおかげさまでこちらこそ <laughs> ここで食べることできておって嬉しいですね、はい、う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はい、今日いろいろお話も聞けてよかったと思います、はい、仕事の方 정말 잊을 수 없는 교토의 하루가 아쉽게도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에게 보여주고 싶은 게 많았는데 다못 보여드린 것 같아요. 내년에 다시 와야겠어요. 그쵸, p 디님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맞다네.